자, 이번 시간에 좀 복잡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이번 주에. 그래서 제가 어, 암기노트 어, 교재가 나왔어요. 암기노트. 어, 제가 이제 집으로 배송이 됐더라고요. 저자인데 배송을 한 권씩밖에 안 해줘가지고 예, 몇 권 더 달라고 할까 생각 중인데, 어쨌든 암기노트를 자, 다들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이건 딱 교재가 나왔기 때문에 페이지가 딱 박혀 있어가지고 또 이제 자료 때문에 왔다 갔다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진도 나간 부분에 암기노트 부분을 확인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진도를 마무리 하려고요. 매주 이렇게 할 거니까요. 일단 자, 이 암기노트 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요번 주까지는 아마 첨부가 되는 걸로 예, 이렇게 하고요. 음. 암기노트 자, 구십이 페이지, 구십이 페이지 이렇게 두 개로 나눠 놨어요. 한쪽엔 답이 있고 한쪽엔 답이 없이 이제 빵꾸를 뚫어 놨습니다. 그래서 구십이 페이지에는 이렇게 이제 채워져 있고요. 자, 구십삼 페이지에 보면 이제 빈칸이 되어 있어요. 같은 내용인데. 그래서 이렇게 빈칸 부분을 보시면서 혼자 채워나가는 연습을 하시라고 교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말 신중하게 빵꾸를 뚫었기 때문에 이 빵꾸 뚫은 부분은 안 보고도 채워넣을 수 있을 정도로 반복하시라고 자, 부탁을 좀 드리고요. 어, 제발 책에다가 쓰지 마세요. 쓰, 쓰지 마시고 눈으로 보시고. 그죠? 왜? 옆에 써 있으니까. 왜 써 있으니까. 예, 옆에 다 써 있으니까, 여기 바로 옆에 써 있으니까 예, 이거 보시고 예, 책에다가 빈칸 부분을 보면서 이제 혼자 아, 이거 뭐 들어가겠지 라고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오늘 신청서에 들어가는 얘기를 했습니다. 신청서에 신청서에 부동산 써야 되겠죠? 부동산 표시가 토지라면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그죠? 건물이라면 소재, 지번, 건물의 종류, 건물의 구조, 그리고 면적, 그죠? 예, 만약에 건물이 여러 개면 건물 번호, 그죠? 그 다음에 구분 건물이라면 거기에 대지권도 같이 붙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굳이 시험에 내지 않습니다. 그냥 소지지면이 신청서 내용으로 들어간다. 특히 등기 신청서에 면적 쓴다. 맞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등기 신청서에 등기 원인과 목적을 쓴다. 뭐 쉽잖아요. 자, 대신에 등기 원인과 연월일을 안 쓰는 경우가 있어. 뭘까요? 자, 신청서 중에 등기 원인 연월을 안 쓰는 신청서가 있어. 이게 소유권 보존 등기. 소유권 보존 등기 신청서에는 요건 기재하지 않는다. 요것도 보존 등기 가서 나오는데 여기다 한 번 더 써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신청인의 성명과 자, 주소와 자, 주민등록번호를 써야죠. 신청서에다가. 그런데 대리인이나 법인의 대표자라면 신청서에 이름하고 주소까지만 씁니다. 그죠? 등기부에는 안 쓰지만, 그죠? 이름하고 주소까지는 신청서에도 기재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 등록번호까지 쓴다 그러면 안 돼요. 당사자는 등록번호까지 쓰지만 대리인은 등록번호는 안 쓰고 이름하고 주소까지만 들어갑니다. 어, 등기부에는 아예 대리인은 쓰질 않아요.
대위채권자, 오늘 대위채권자도 했었죠. 어, 채권자가 대신 나섰다 그러면 누가 나섰는지 써야 되고 왜 나섰는지도 써야 됩니다. 이 부분은 신청서에도 쓰지만 등기부에도 그 내용이 들어갑니다. 아까 이제 임꺽정 얘기했었거든요. 변강쇠 임꺽정. 걔네들 다 등기부에 나왔잖아요. 자, 비법인, 법인이 아닌 사단재단의 대표자는요, 이름하고 주소하고 주민번호까지도 다 쓰게 되는데, 이거는 신청서에도 쓰고 등기부에도 쓰게 됩니다. 아주 특이한 거죠. 원래 대리는 등기부 안 쓰잖아요. 근데 이 경우는 대리인데도 등기부에까지 기재가 되는 아주 특이한 케이스다라고 별표를 쳐드린 거예요. 그다음에 신청서에 자, 또 들어가는 게, 신청서에 들어가는 게 등기필 정보. 신청 정보 뒷면에 등기필 정보가 들어가는 경우, 자, 제공하는 거죠. 그럼 의무자가 제공하는 거야. 의무자가 제공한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공동신청, 또 하나는 자, 승소한 등기 의무자, 의무자의 단독 신청. 이 두 가지 경우에만 제공하고 이외엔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했었죠. 예. 자, 이, 이 신청으로 권리에 관한 등기가 신청될 때 그때 제공이 되는 겁니다. 음. 자, 권리자가 두 사람 이상이면 자, 그 지분을 기재하게 돼 있죠. 이 공유 지분이에요. 합의라면 지분을 쓰지 않고 합의라는 뜻만 기재가 되고요. 자, 거래가액 신고를 한 그 신고필증에 기재된 거래가액. 자, 우리 매매를 일억에 했다. 그럼 일억을 신청서에 쓰는 경우, 요거는 꼭 매매 계약서가 들어갈 때만 해당이 됩니다. 매매 계약서. 매매 계약서를 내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라면 거래가액을 꼭 쓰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등기소 무슨 무슨 등기소 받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하자면 신청 연월일, 신청 연월일이죠. 예, 날짜 쓰는 거죠. 신청 연월일, 날짜 쓴다. 이렇게 신청서에 들어가는 것들을 쭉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음. 그 다음에 자, 신청서 중에 꼭 쓰는 것들이 있습니다. 얘들은 이제 각로에서 하겠지만 미리 땡겨서 임차권은 차임과 범위, 자, 지상권은 목적과 범위, 자, 지역권은 목적과 범위, 요역지, 승역지, 토지를 다 써야 돼요. 전세금과 범위, 자, 저당권은 채권액과 채무자, 근저당권은 채권 최고액과 채무자. 자, 그 다음에 권리질권도 담보권이기 때문에 채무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채권액과 채무자 또는 채권 최고액과 채무자. 그죠? 환매권에서 매매 대금과 매매 비용을 꼭 쓰게 돼 있죠. 그래서 반드시 쓰는 것들. 임의적으로 쓰는 것들은요, 약정의 근거가 있어서, 근거가 있는데 약정 있어? 그럼 근거 있으니까 써줄게. 이렇게 돼요. 근데 이런 거 아닌 근거 없는 약정은 등기 안 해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얘는 근거 있는 특약들입니다. 얘네들은 임의적 사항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쓰는 것들인데, 그 중에 제가 전세권 같은 경우는 전세권 양도 금지 특약, 양도 금지 특약은 아주 특이한 특약이에요. 다른 데는 그런 특약이 없거든요. 그래서 전세권만 있기 때문에 양도 금지 특약, 요거는 좀 기억하시라고 빵꾸를 뚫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 예, 지금 이제 확인되셨죠? 예, 확인되셨어요. 예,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페이지. 자, 등기필 정보는요. 제공과 작성 통지. 다시 한번. 자, 제공과 작성 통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제공은 누가 하는 거예요? 제공은 등기 의무자가 공동신청의 경우, 공동신청의 경우하고 또 하나는 승소한 등기 의무자 단독 신청의 경우, 요 두 가지 경우에만 제공, 제공하게 돼 있고, 단독 신청은 제공하지 않아요. 근데 승소한 의무자 단독일 때만 제공하는 겁니다. 그냥 단독이다라고 하면 승소한 권리자로 보기 때문에 제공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잊어버렸어. 그러면 절대 재교부는 없다 그랬죠? 본인이 직접 출석해서 확인 조서를 받거나 확인 서면 또는 공증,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멸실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자, 요게 이제 제공이었고요. 제공, 제공이고요. 예, 그 다음 등기필 정보를 자, 작성해서 통지하는 경우, 작성 통지가요, 등기소에서 등기, 등기 끝나고 만들어 주는 거죠. 누구한테? 명신, 등기 명인이 된 신청인한테, 바로 권리자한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등기관이 등기권리자 신청으로 다음 각호 일 호, 이 호, 삼 호예요. 각호 중 하나를 했을 때 등기필 정보를 작성하는 경우, 작성하는 경우요. 등기할 수 있는 권리를 규정하는 권리에 자, 보존, 보존, 아, 설정, 아, 설정, 예, 그 다음에 이전. 요 세 가지 등기를 할 때, 또 설정, 이전, 가등기를 할 때, 그 다음에 권리자를 추가하는 변경이나 또는 경정 등기할 때, 자, 요 경우에만 작성하게 돼 있어요. 그죠? 예. 자, 등기와 등기를 마치면 명신한테 자, 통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 명신이 아니면 작성 통지하지 않는다. 요것도 같이 봐주셔야죠. 그 다음에 제삼자 허가 부분에 있어서 자, 토지거래 허가는 예약 포함이기 때문에 가등기 때도 허가서를 갖다 내줘야 되죠. 대신에 본등기 때는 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상속, 진정명예회복, 취득시효, 수용은 둘 다 낼 필요가 없고요. 자, 특별히 공유물 분할할 때 농지증 안 내는 거, 요건 꼭 기억을 해 놓으시라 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참고로 써놓은 거지 시험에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시험에 잘 나옵니다. 얘네들도 시험에 잘 나오고요. 예, 이 정도. 자, 그 다음에 주소증명과 번호증명은 암기를 좀 하셔야 돼요. 자, 주소증명은 등기 권리자가 새로 들어오죠. 어, 그 친구의 주소증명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이 원칙이에요. 단, 의무자 주소도 내는 경우가 있는 거죠. 자, 의무자 주소도 단, 에, 소유권 이전 등기라든가 소유권 이전 등기라든가 또는 요번에 새로 든 거예요. 의무자 동일성 확인이 필요한 요 두 가지. 요 두 가지 경우에는 등기 의무자의, 자, 의무자의 주소 증명 정보도, 자, 주소 증명 정보도 제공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이 부분이 계속 개정돼서 들어왔고, 소유권 이전 등기 때 의무자 주소가 들어오는 건 출제가 최근에 계속 되던 건데, 거기다가 추가 확인이 필요한 경우가 됐기 때문에 요것도 출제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같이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하 사유 중에 자, 이 호가 제일 중요한 거죠. 자, 각하 사유 중에 이 호. 이 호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 요거는 꼭 기억을 해 놓으시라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써 놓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요번에 개정된 거 중에 자, 요거 포괄 승계인이 신청하는 경우는 원래 있었고요. 저 나 칠 호의 나 요게 새로 들어왔다 했죠. 신청정보 등기기록 의무자가 동일인임을, 동일인임을 어, 확인할 수 있는 경우라면 각하지 마시라. 그래서 제외되는 거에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요거를 위해서 그 의무자 주소 증명 정보도 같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자, 나머지들 각하 사유는 그냥 참고로만 봐두시고요. 예. 십일 호는 신청정보 또는 등기기록에 자, 부동산 표시. 자, 부동산 표시. 부동산 표시가요. 표시는 표 지적이니까 여기에 맞아야 돼. 자, 등기 신청서에도 부동산 표시를 쓰고 등기기록 표제부에도 부동산 표시가 써 있는데 걔네들이 대장이랑 일치하지 않으면 뭐냐? 어, 부동산이 다른 것 같은데? 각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표시는 대장이랑 다 맞춰서 써와라 라는 이런 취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조 이 호 얘네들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공부를 하시기를 부탁드려요. 자, 이 호에 해당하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죠? 어, 요건 이제 내용을 보면서 봅시다. 자, 법령의 근거가 없는 특약이다. 그러면 절대 등기가 안 된다라고 했었죠. 예, 그 다음에 분리하면 안 되는 게요. 전유분과 대지사용권, 또 저당권과 채권, 이거 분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농지 전세 안 된다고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상은 전원이죠. 보존과 상속은 지분으로 들어오면 각하다. 일 인이 가더라도 전원으로 해줘야 된다라고. 그 다음에 꼭 촉탁으로 해야 될 등기인데, 자, 이걸 신청했다 그러면 각하라고 했었죠. 보존 등기에 또 보존 등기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밖에 안 되는 것들이 많은데 본등기 금지 절대 안 됩니다. 또 환매특약 등기는 반드시 동시에 되는 거죠. 동시에 하지 않으면 각하다. 그 다음에 말소청구권은 가등기가 안 된다. 또 지분은 등기가 안 되기 때문에 가압류도 못한다 하는 거, 얘네들은 꼭 기억을 좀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에 주요 암기사항들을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진도 여기까지 하고요. 예, 반드시 요 암기노트 같이 구입하시고, 어, 요번 주 내로 기본서가 아마 출간될 걸로 알고 있으니까 빨리 신청을 하셔야 다음 주에 아마 구매, 에, 저 배송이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서와 암기노트 이렇게 같이 준비하시고요. 제가 이제 두 가지가 준비되면 이제 추가로 프린트도 조금씩 첨부시켜 드릴까 좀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 예, 그때 가서 다시 설명을 또 드릴게요. 자, 이번 주 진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